그러니까 이렇게 키가 큰데 포스트 플레이를 이렇게 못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서 또 이렇게 또 판타지스타 같은 느낌을 가지기가 어려운 느낌이 있거든요. 네, 금카 꿀매물 리스트 오늘 리버풀입니다. 리버풀이 팀 컬러 순위가 예전보다는 조금 떨어진 느낌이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매력적인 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리버풀 스쿼드는 딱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메이저와 마이너 사이에 어딘가? 그러니까 대장팀은 분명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이게 뭐 실제 축구에서의 위엄이나 FC 온라인에서의 위엄이 완전 비주류냐? 또 그건 아닌 그런 느낌이 들어서 약간 좀 감성을 느끼고 싶은데 너무 모르는 선수들로 게임하고 싶지는 않다라고 했을 때의 S급들의 모임은 아니지만 매력적인 선수들의 구성 뭐 이런 것들이 리버풀 팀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리버풀 금카 꿀매물들 바로 알아볼게요. 일단 클라인이 있어요. 클라인은 이 실제로 써보면은 상당히 괜찮습니다. 근데 뭔가 좀 애매하긴 해요. 공격적으로 갔을 때는 아놀드보다 별로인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수비적으로 보자면은 워커보다는 또 수비가 안 되고, 아놀드와 워커의 그 어딘가에서 뭔가를 만들면은 이 클라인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저는 클라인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하고요. 최근에 아놀드를 미드필더로 올려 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클라인을 오른쪽 풀백으로 쓴다고 하면은 괜찮은 선택으로 보여집니다. 그루이치, 넥스트 제라드였는데 좀 그렇죠. 어쨌든 간에 실제로 써보면은 수비적인 부분에서의 강력한 피지컬을 바탕으로 해서 1인분 이상은 해줄 수가 있는 선수입니다. 최근에 또 많이 저렴해졌기 때문에 또 리버풀이 은근히 미드필더 구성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어요. 정확히는 키가 크고 피지컬 좋은 미드필더들을 구성하기가 좀 어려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루이치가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알베르토 모레노, 공격적인 측면에서 사실 뭐 좋은 퍼포먼스를 보였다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 게임에서는 그냥 빠른 풀백인 것 같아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핸더슨은 실제로 써보면은 체감 둔탁한 것 빼고는 뭐 활동량, 슈팅력, 그 다음에 수비 가담, 공격 가담 이 모든 것들이 다 괜찮아서 저는 사실 핸더슨이라는 카드 자체가 FC 온라인에서 조금은 저평가받고 있지 않나, 충분히 써볼 수 있는 가성비 카드입니다. 리버풀에서는 꽤 좋은 자원이라고 생각을 해요. 반다이크 최고의 수비수죠. 메타 가리지 않고 뭐 실제 축구 FC 온라인 가리지 않고 최고의 수비수고, 반다이크 근데 좀 그건 있어요. 옛날에는 MOG 반다이크, 목다이크 정도면은 이제 뭐 졸업이다 했는데 요즘에는 스탯 인플레이션이 좀 높아졌죠. 그래서 졸업까지는 안 됩니다. 그냥 가성비 라인에서의 선택지 중 하나다. 이 이상으로 올라와야 대장급 수비가 돼요. 리트마넨 뭐 매번 말합니다. 체감 조금 애매한 거 안 좋은 게 아니라 되게 좋아 보이는 선수인데 체감이 조금 애매하다. 그거 빼고는 최고의 선수입니다. 마티프는 스탯보다는 좋아요. 근데 여러분들 못 쓸 거예요. 근데 또 리버풀 하면은 또 코나테를 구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써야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래도 코나테 은카 정도 쓰고 말 것 같아요. 비추. 이제 그라벤베르 실축에서 되게 잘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게임에서는 사실 딱 그루이치급 아닐까?
그렇게 좋은 느낌이 없었습니다. 그래도 실제 축구에서의 감동을 느끼려면 써볼 수는 있지 않을까. 파비뉴, 사실 파비뉴가 특히 원볼란치로 세웠을 때의 파비뉴보다 안정적인 수비력을 보여주는 자원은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정도로 정말 좋아요. 물론 이제 빌드업 시에 약발 문제가 좀 컸는데 그래도 이 하드워커 같은 경우는 약발이 3이기 때문에 진짜 막 때려 죽이고 싶을 정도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파비뉴 하드워커라고 한다면은 충분히 쓸 수 있고, 이 파비뉴가 보여주는 수비력이 웬만한 센터백들보다 훨씬 좋기 때문에 저는 파비뉴 리버풀에서는 무조건 한 자리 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엠레잔, 이제 엠레잔이 약간 이제 옛날에는 짭디란 느낌이었죠. 그 이후로는 나름대로의 어떤 입지를 좀 구축한 느낌이 있었는데 전반적으로 써보면은 그냥 여기저기서 자신들의 역할을 다 해줍니다. 괜찮은 피지컬에 괜찮은 수비력에 뭐 체감이나 패스, 슛 다 괜찮기 때문에 가성비 자원으로서 육각형의 한 자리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토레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써보면은 막 체감이 좋거나 몸싸움이 좋진 않은데 움직임과 결정력은 살아있기 때문에 지금 5천억이거든요. 이 정도 금액에서는 나쁘지 않다. 토레스의 향기를 충분히 맡아볼 수 있다. 근데 리버풀 케미하면서 굳이 첼시 엠버서로 토레스를 써야 되나 그런 생각이 좀 들죠. 후보르, 이제 네덜란드에서 좀 사랑받았고 리버풀도 뛰었었네. 오, 이건 좀 새로운데 나쁘지 않은 자원이죠. 급여 19까지 내린다고 했을 때는 앞서 얘기했던 뭐 클라인 같은 선수보다도 괜찮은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이제 또 공중볼이 커버 가능한 풀백이기 때문에 나쁘지 않다. 아스파스, 사실 이 아스파스라고 하는 선수 자체가 가진 기본적인 역량 자체가 너무 좋아요. 드리블 체감 좋죠, 빠르죠, 슛 좋죠, 윙어 자원도 소화 가능한 딱 그런 체형이잖아요. 써보면은 크로스까지 좋아가지고 이 정말로 중앙 측면 감아차기, 드리블 모든 면에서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다. 개인적으로는 부트라게뇨보다도 아스파스가 훨씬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스파스는 그냥 시즌 불문하고 가성비 라인에 걸쳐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써야 된다. 진짜 초강추하는 선수. 피르미뉴 많이 떨어졌어요. 이제 피르미뉴 같은 경우에는 육각형은 맞는데 어떤 느낌이냐면은 애매함과 다재다능함의 그 사이에 있는데 개인적인 느낌에서는 예전에는 좋았거든요. 근데 지금에서 이렇게 130이 안 되는 스탯 구성으로만 되어 있다라고 한다면은 조금은 좀 아쉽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피르미뉴 하면은 또 리버풀 팬들의 어떤 감동 그 자체 아니겠습니까? 감성 그 자체이기 때문에 충분히 써볼 수는 있다. 발로텔리, 사실 발로텔리는 정말 특이한 선수죠. 타겟터인데 점프가 안 되는 키 큰 테크니션, 그러니까 키 큰 바조, 키 큰 델피에로라고 얘기하는 게 오히려 적절한 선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발로텔리라고 하는 선수가 가진 것들의 어떤 특징이 뭐냐면은 발로텔리답다예요. 발로텔리는 발로텔리만 할 수 있는 뭔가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키가 큰데 포스트 플레이를 이렇게 못할 수가 없는데 그러면서 또 이렇게 또 판타지스타 같은 느낌을 가지기가 어려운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발로텔리는 한 번쯤은 써봐야 된다. 그 발로텔리만의 그 맛이 있어요. 그래서 발로텔리는 좋고 나쁘고의 의미와는 별개로 강추합니다. 어우, 많이 싸졌네요. 모리엔테스. 사실 모리엔테스 같은 경우에는 쓰기는 어려워요. 그러니까 타겟터인데 느려. 근데 막 키가 190 넘어가지고 찍어 눌리는 건 또 아니야. 위치 선정, 결정력 이런 걸로 승부를 봐야 돼서 쓰기는 정말 어렵지만은 인자기류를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한다면은 정말 좋아할 수 있는 스트라이커. 베이날둠 사실 진짜 강추합니다. 근데 문제는 중미나 수미로는 절대 안 되고 공미로 써야 돼요. 빠르고 슛 좋고 드리블 체감이나 터치가 진짜 좋습니다. 그래서 공미로 썼을 때에 벤제마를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세이도르프의 날렌 버전 같기도 하고 조금 더 올려치면 작은 굴리트 같기도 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베이날둠은 진짜 공미로 꼭 한번 써봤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좋아요. 루이스 알베르토, 사실 스탯만 보면은 이제 정말 미친 미드필더죠. 패스워크나 스태미너나 슈팅이나 사실 미드필더가 가져야 될 모든 것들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저도 옛날부터 루이스 알베르토에 대한 어떤 희망이 있었고 실제로 써봤을 때도 나쁘지 않아요. 다만 이제 아쉬운 거는 수비 가담인데 수비 가담을 좀 잘 못해요. 뭔가 좀 애매한 게 있어. 열심히 뛰는데 뭔가 수비 가담을 좀 안 하고 이런 느낌이 있지만 뭐 사실 그런 거 떠나서 3미들에서 한 자리 쓴다 그러면은 루이스 알베르토 진짜 가성비 카드입니다. 정말 좋아요. 밀러는 얘기 안 할게요. 밀러는 사실 EBS 양발 밀러가 있는데 이제 최근에는 스탯 인플레이션이 정말 많아졌기 때문에 양발이라고 할지라도 EBS 밀러는 뭐 10카 가지 않는 이상 스탯 모자라거든요. 업밀러가 그 대체자가 될 수 있고 개인적으로는 제라드보다 만족도가 높을 때가 많았어요. 활동량 좋고 감아차기 좋고 뭐 크로스도 좋고 중거리도 좋고 모든 게 완벽하기 때문에 바르셀로나의 라키티치 같은 느낌이라고 그럴까? 그러니까 정말 써보면은 모든 면에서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카드 제임스 밀너 강추입니다. 파비뉴, 와 지금 많이 떨어졌네요. 뭐 근데 이건 약발 2긴 해요. 그런 얘기는 드리고 싶네요. 약발 2나 3이나 거기서 거긴데 그냥 적절히 쓰면 되는 거 아니야? 아, 저는 이거 중앙 미드필더 지역에서는 2, 3은 좀 다르다고 봅니다. 3은 그래도 패스가 되거든요. 2는 진짜 말도 안 돼요. 그래서 진짜 미쳐버릴 때가 많았거든. 요거보다는 그냥 하드워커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크라우치, 사실 크라우치는 타겟터 플레이를 하시는 분들께는 사실 뭐 2 이상의 선수를 찾을 수가 없을 거고, 그 다음에 크로스 메타나 타겟터 훈련 코치를 쓴다고 하면 또 이상은 없겠죠. 근데 사실 일반적으로는 진짜 못 쓰겠더라. 슛 파워가 높잖아. 근데 이상하게 크라우치로 차면 골이 안 들어가. 공이 약한 느낌이 들고 뭔가 그냥 재미로 쓰는 선수인 것 같아요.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 다시 타겟터 메타가 돌아오면 모를까. 지금처럼 이렇게 공격수가 경합 헤더를 이기기 어려운 메타에서는 크라우치는 진짜 그냥 전봇대지. 진짜 전봇대인데 움직이지 않는다? 이런 느낌이라고 봐야 돼요. 반다이크, 아까 목다이크 아쉽다 했죠? 맥다이크부터는 그래도 대장급 반열에 든다라고 봐야겠죠. 맥다이크는 뭐 강추죠. 뭐 얘기할 거 없습니다. 강추. 달글리시, 사실 달글리시가 지금 3조에서 1조 중반대까지 떨어졌는데 FC온라인 하면서 써봤던 선수 중에서 달글리시가 저는 모든 면에서 S급에 부합한다 생각하거든요. 체감 좋죠, 슛 좋죠, 움직임 좋죠, 연기 좋죠. 그 다음에 이게 은근히 헤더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이 움직임을 가져가서 마무리하는 모든 것들이 좋아요. 사실 크루이프, 달글리시 누구 할래 하면은 많은 사람들이 크루이프 아닐까 싶겠지만 저는 달글리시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달글리시의 팀 컬러가 많이 아쉬워서 가격대가 저렴한 것을 축복으로 여기고 요거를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리트만에 매번 얘기하죠. 가격대로 좋아요. 그래서 요것도 쓰면 됩니다. 아, 2조 넘던 가격 지금 다시 또 2조 언더로 왔기 때문에 리트마넨 고민할 것 없이 사면 됩니다. 모먼트 은카랑 시즌카 금카랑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는 모먼트 은카긴 해요. 근데 모먼트 은카는 10조 가까이 가는 경우들이 발생하니까 저렴하게 쓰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금카 꿀매물 리스트 리버풀 편은 일단 이렇게 마무리해요. 근데 보시는 것과 같이 딱 그 느낌입니다. 처음 말한 것처럼 S는 아닌데 B는 아닌 그런 A급들이 많은 시즌들이니까 또 이런 선수들이 또 지금 가격대가 많이 떨어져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쓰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저희가 추천하지 않은 선수들 댓글로 추천해 주시면은 우리가 또 어떤 정보의 교류의 장이 되지 않겠습니까? 또 그런 것도 있을 것 같고요. 또 다음 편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